예레미야 5장 1절서부터 9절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이다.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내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찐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5장 1절 말씀을 보니까 거리로 다니면서 찾아보고 또한 알라라고 하십니다. 네, 5장 1절 말씀을 보니까 마지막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찬양 가운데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 슬퍼하시네. 아침이라서 제가 찬양 부르기는 좀 그렇고요. 그 가사를 보면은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러니까 어떤 그 배경이 뭐냐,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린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순서를 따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경배합니다. 그런데 그 찬양의 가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그가 찾는 이 없어. 아니, 예배 드리는 자가 수없이 모였는데 정말 많이 그 자리에 있는데 하나님이 찾으시는 이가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 다른 게 아니죠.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이 없더라라는 거예요. 습관을 쫓아서 또한 오랫동안 해왔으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내가 목사고 장로니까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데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찾으시는 분은 진심으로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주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참 예배자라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하죠. 근데 그 예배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예배자가 없다. 예루살렘 거리로 나가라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 거룩한 성이죠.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갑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같이 예루살렘 성에 있었던 성전에 나아가서 예배합니다. 제사드립니다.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어려서부터 배운 사람이고 할례 받은 사람이며 또한 하나님만을 섬긴다고 하나님의 율법을 쫓아 살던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이었어요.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한 사람이라도 진리를 구하는 자가 있으면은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구하시리라 라고 하십니다. 한 사람이라도. 그 당시에 몇 명이나 예루살렘 성에 살았는지는 모릅니다. 네, 많았을 거예요. 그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분은 누구냐? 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 사람만 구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을 인해서 모두를 구원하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한 사람을 통해서 모두를 구원하시겠다. 그게 누굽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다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 한 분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에 이르렀습니다. 한 분, 그래요. 한 사람 가지고 뭘 할 수 있느냐? 아닙니다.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모두를 모두를 구원하시고 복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교회 모든 사람들, 모든 성도들이 다 하나님께 바로 서고 바로 살면 좋죠. 그러나 여러분, 그것보다도 하나님은 한 사람이 먼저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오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 한 사람이 내가 될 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이루어진다라는 사실, 여러분 벅차지 않습니까? 그 한 사람이 내가 될 수 있도록, 한 예배자가 내가 될 수 있도록, 한 봉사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씀 따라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놀랍고 큰 일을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창세기 말씀을 보면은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가 나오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구합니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소돔과 고모라 성에 내가 의인을 몇 명만 찾으면 되겠습니까? 줄고 줄고 줄어가지고 참 5명까지 가요. 그래도 찾을 수가 없었죠. 결국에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바라보실 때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나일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그 한 사람마저도 없어서 이 세상이 멸망할 수밖에 없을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 정의를 행하고 구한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안다고가 아닙니다. 우리가 자리를 지키고 있다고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행위로서 주님께 영광 돌릴 때 주님께서는 그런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기도하며 그 한 사람이 내가 될 때 한 사람이 두 사람이 되고 두 사람이 네 사람이 되고 기하급수적으로 주님의 사람들이 늘어날 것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자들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참 예배자, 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사는 하나님의 자녀를 찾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 찾으시는 그곳에 내가 서기를 원합니다. 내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한 사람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셨듯이 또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세상 속에 완전히 이루시기를 간절히 구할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중보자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룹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